사람마다 매력이 있잖아요. 근데 솔직히 뭐 음악이 뭐가 좋다, 뭐 어떤 음악이 좋다, 그거를 구구절절 얘기하는 것도 웃기고요. 그래서 저의 갖고 있는 매력을 그냥 느끼는 게 중요하지 않을까 싶어요. 지금 이제 두 번째 앨범인데요. 첫 번째 앨범은 되게 열정적이면서 이렇게 좀 강렬한 느낌으로서 이렇게 다가섰고, 두 번째는 약간 세련되고 melodical한 느낌으로 제가 좀 만들어봤거든요. 그래서 딱 들어서 이렇게 뭔가 이렇게 색깔도 색감도 생각나고 여러 가지 이미지가 좀 됐으면 좋겠어요. 이거는 뭐 예술 분야니까 구구절절 설명하는 것보다 그래서 네, 그런 느낌으로 어떤 컨셉으로 갈지도 뭐 처음부터 딱 정해놓은 것도 아니고 하나하나씩 이렇게 만들어가면서 이제 그 안에서 제가 생각했던 멜로디를 집어넣고 바꾸고 연결하고 사람들을 만나고 제가 느끼고 했던 것들을 해서 한 6개월에서 1년 정도 걸렸던 것 같아요. 이제 저희 인생을. 환경, 교육, 그다음에 뭐 경험 여러 가지들 저만의 경험이었고 그런 경험들이 앞으로 이제 앨범 낼 때 많이 아직 다 안 보여준 것 같아요. 그래서 저는 좀 소스가 많습니다. 그래서 좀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.